요즘 핫하다는 알칼리수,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? 단순히 물만 바꿨을 뿐인데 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직접 칠 일간 마셔봤습니다. 알칼리수란 피에이치 팔 이상으로 약알칼리성을 띠는 물을 말합니다. 체내 산성화 방지, 피로 회복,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. 이런 효과 정말일까요? 첫째 날은 별 느낌 없었어요. 삼 일차쯤부터 소화가 좀 더 편해졌고요. 오 일차부터는 자고 일어났을 때 입 안 텁텁함이 줄어들었습니다. 칠 일차엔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걸 느꼈어요. 이건 심리적인 효과일 수도 있지만 꽤 뚜렷한 변화였습니다. 알칼리수의 건강 효과에 대해선 다양한 논문이 존재합니다. 한 연구에 따르면 알칼리수가 운동 후 회복 속도를 높였다고 하고, 다른 연구에서는 소화기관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도 있었죠. 다만 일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에게 큰 차이는 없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. 제 실험 결과와 논문들을 종합해보면 위산 과다, 소화 불량이 있는 분들, 커피 자극적 식사 후 속이 자주 쓰린 분들에겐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물은 매일 마시는 거니까 좋은 습관이 중요합니다. 앞으로도 직접 실험하고 과학적으로 검증해서 여러분의 건강 루틴에 도움되는 정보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.